신학기 노트북 어떤 걸 살지 고민되시죠? 현재 가성비 최고로 알려진 에이소스 비보북 S 16인치에 방금 뜬 최저가 핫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인기 제품인데 이 정도까지 할인이 가능하다고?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무려 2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에이수스 제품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급하니까 바로 가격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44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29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쿠폰 할인 2만 2,020원, 카드 할인 6만 8,219원까지 들어가면 무려 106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남들보다 무려 38만원을 아낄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네요. 얼마 전 있었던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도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학기 프로모션이 들어가 품절이 자주 일어나고 있으니 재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시고 구독 버튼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용 목적입니다. 문서 작업 및 웹서핑이 주된 목적이라면 중급 사양 정도 구매하시면 되지만 프로그래밍이나 영상 편집을 해야 한다면 고성능 CPU와 그래픽 카드인 GPU, 여기에 고화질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는 고사양 노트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 cpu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3나 5 정도면 충분하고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용 cpu는 인텔 i5-7이나 amd 라이젠5-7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추가로 메모리 카드 용량 또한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거나 여러 개의 엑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아무래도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텐데요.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벼우면 노트북 성능을 제대로 구현해 내기 어려움으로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배터리 수명입니다. 자주 이동하며 사용해야 하는 목적을 가졌을 때 노트북 배터리의 긴 수명은 필수라고 할수 있는데요. 전원을 꼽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해 최소 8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켜 드린 역대... 그 할인을 하는 에이소스 2024비보북 S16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과연 얼마나 성능이 뛰어날까요? 초고속 인텔 코어 울트라 7 CPU를 탑재해 고사양 작업시에도 프레임 속도를 높여 모든 작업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내장 그래픽이지만 이전 세대에 비해 두배 높은 GPU 성능을 갖췄고 몰입감 넘치는 비주얼과 빠른 반응으로 강력한 콘텐츠 창작도 가능합니다. 또한 120Hz 주사율과 OLED 디스플레이로 게임 영화 감상 시 극도로 선명한 움직임과 부드러운 화면 감상을 할수 있습니다. 이 성능을 다 갖췄는데 무게는 겨우 1.5kg, 1.39cm의 두께와 1.5kg의 불가한 무게의 비보북 S는 어디를 가더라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는 초슬림 초경량 노트북입니다. 아무리 얇고 가벼워도 배터리 용량은 최대 16시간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하루 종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49분 만에 60%가 충전되는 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배터리가 나가도 신속하게 작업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이 뿐만 아니라 이전 세대보다 40% 커진 터치패드와 부드러운 키보드로 더 정확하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에서 중요한 발열 문제, ASUS 비보북 S는 듀얼 팬에 먼지 필터가 있어 먼지가 노트북 내부로 흡입되는 것을 방지하고 아이스쿨 발열 제어 기술을 사용해 항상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 성능 저하 없이 고사양 작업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ASUS 비보북 S 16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6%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